여기는 박영선 국회의원 전 그 뭡니까?
중소기업부 장관.
중소기업부 장관인가 하신 그분의 부모님, 위에 조부모님입니다. 그럼 자, 지기가 어디에 있는지, 자, 이쪽에 180도에 한번 보겠습니다. 일로 가죠.
오, 오.
그건 이면지 저면지는 모르잖아, 그죠? 그럼 절로로 가죠. 저 위에. 그렇죠. 자, 내 손을 잘 보세요. 이쪽 한번 찍어보세요. 이 내가 제끼는 거. 자, 내가 조금만 물 와도 여기 일로로 돌죠. 자, 이게 이 지만대로 돌잖아요, 그죠? 자, 저기서 내가 조금만 뒤로 물리는 일로로 가죠. 내가 손을 이래 틀건틀건 안 하죠. 자, 여기 정 다르죠? 조금만 지나니까 뭔가 틀리죠? 내 손이 움직이는 게 아니죠? 그렇죠? 이 뭐냐면 정상적으로 눈으로 보면은 이게 안 움직이는데 벌써 뭐냐면은 마음이 삐뚤어져 가지고 그리 눈이 삐뚤어지는 거예요. 그리 눈가리로 보이 이 자꾸 돌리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면에 다시 보기. 그럼 저까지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그럼 이면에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는 전부 무기라는 이야기죠. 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이거 맞나? 네. 맞잖아.
저기로 가죠. 그렇죠. 자, 여기서도 보세요. 내가 손목을 비트는가? 아니죠. 조금 가니까 틀리고, 요거 딱 맞죠? 틀리죠? 예. 그럼 아까 저기서 뭐 XY 교차되잖아요. 예. 그런 거예요. 그럼 여기는 귀비입니다. 귀비라서 장관, 서울시장, 그러면 나이 하면은 오부요인, 그 뭡니까? 총리, 국회의장, 그 다음에 대법원장, 헌재소장, 감사원장, 여기 오부요인 아닙니까? 그까지는 할 수 있다 말입니다. 이거 어디 이건 뭐냐면은, 그 동강, 그러니까 문관풍수는 저기서 맥이 이렇게 들어온대요. 들어가 여기 와가 이게 11회절이고, 저 밑에 아버지죠. 아버지가 13회절이래요.
여기는 누구 산소죠?
여기는 박영선 국회의원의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여기가 뭐냐면은 이렇게 들어온대요. 이렇게 들어오고 같이 돌아가 한 가닥은 이리로 두고 한 가닥은 절로 들어가고, 저기 13회절. 그래가지고 뭐냐면 요 11회절인데 국회의원하고 저는 13회절인데 그래 장관했다는 이야기고, 또 인산풍수 하는 사람은 뭐라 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뭐 9회절인가 그렇고, 저 밑에 저 지금 모친자리 있죠. 저가 13회절이래요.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예, 이어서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90도 틀리죠. 예. 들어가지고 저 13회절이고, 그래서 뭐 이제 장관하고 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천마사가 어디 보이나? 뭐 어디 천마사가 보인다 하면서 이리 아예
저 화왕산 영상사 보이네요.
여기서 뭐 하나 보인대요. 이게 인산풍수는 여 뒤에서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들어오고 이게 이제 모친 자리로 왔거든요. 그 모친 자리 저가 이게 빈 자리가 모친 자리가 여 붙인 자리고, 모친 자리 여 빈 자리 요는 지금 비 있잖아요. 요거 붙인 자리거든요. 붙인 자리인데 여기가 13회절이라는 거예요. 그럼 요건 9회절이다 이게. 그리고 여 보면 요 귀사가 있다 한데 요거 생긴 상이 어느 겁니까? 요 쪼매난 거 요거. 예? 예? 백호방이 어디요?
좋은가 보다, 저거.
요거가 하는 이야기네. 저 밑에서 보면 그렇겠네. 한 밑에서 한번 가봅시다. 예.
세워서.
요 귀사를 하는 거예요, 요거, 그죠? 예. 백호방 모습 천마사처럼 보인다. 백호방은 딸쪽이니 박영선 장관의 관원이 이 천마사 덕분인지도 모르겠네요. 예. <laughs> 저거 보고.